안녕하세요. 저희는 당구듀오예요.
뭐야?
어제는 제가 이겼고요.
네, 1승 0패고요. 현재 동담하고요.
네.
이제부터는 동담하예요. 150, 150 스르카 하나.
네, 정신 좀 차려보시고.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역전하러 들어가자. 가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가위바위보.
아, 이 새끼 가위바위보 보고 내는 것 같은데?
뭐 어쩌라고.
0.2초 늦게 냈는데.
빠르게 빠르게 털어줄게요.
시작하겠습니다.
기다려요. 한 번만.
제가 아니다. 운빵 안 잡을게요. 이렇게 치는 거 어때?
오우, 이게 이렇게 가다고?
그럼
먹어, 먹어. 어떻게 해서든 이겨. 이기는 게 중요한 거야.
나 이제 그런 거 없어.
이겨.
이길래.
점! 어? 오.
히또. 아, 많아? 오케이. 씹만족.
오.
어, 묻었지?
묻은 거 같은데?
묻었지? 야, 씨, 한 번만 해보자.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어, 잘 쳤다.
쉬워, 쉬워. 쫄지 마.
쉬워? 어떻게 쳐?
아이. 부드럽게 굴려도 돼. 부드럽게 굴려.
아, 이 새끼 맞아, 너?
아니, 훨씬 어려운데, 이게? 야, 길을 알려줘도 꺼져.
야.
미치게 한다, 사람을.
응? 너무 잘하는데? 아, 좋은데? 너무 잘 쳤는데? 어? 없는 거야? 나야 고맙지.
잘 가랑. 그렇지.
아, 이게 나는 뒤돌이 쪽이 많은 게 참 가슴이 아프다. 오, 뭔데? 어, 잘 쳤다. 잘한다. 오.
오우, 씨, 깜짝이야. 안 되는 줄 알았네.
쫄쫄케이.
아.
아이씨. 와, 이씨.
어? 오, 맞았구나. 오. 와.
아, 좀까지 본 건데, 야.
절대 공을 쉽게 주진 않는구나.
야, 이거 괜찮겠어요?
<laughs> 이 정도는 치지. 날 뭘로 보는 거야. 이 정도는 쳐.
괜찮겠어요?
아!
아, 안 될 것 같더라고. 어떻게 이렇게 가? 여기로.
다 줘.
좋은데?
먹어줘. 나이스. 얇게. 아, 두꺼우면
아, 제발.
좋다. Good shot.
겨우 살았다.
아이! 저까지 가는 거야?
기부 감사요. 자전사업 감사요. 그렇지. 아, 왜 이렇게 세?
와.
왜 이렇게 세?
비상! 와, 이거 좀까지 보는 디테일 미쳤다.
빡세죠.
그냥 생각 없이 했었으면 더 잘 쳤을 수도.
그게 맞아.
<laughs>
진짜로. 아, 진짜. 죽여줘? 셋.
다행이다.
Good shot. 9.
집중, 집중. 와.
이게
이야.
간만에 요공격으로. 예. 아! 가볍게 하나 쳐. 4개 남았어?
네.
2개.
공이, 얘 버그 쓰는데?
깜짝이야. 왜?
공이 안 가다가 가는데?
궤적이 지려?
응.
지리지.
아니, 중간까지는 안 오는 공이었는데.
그런 공을 쓴 거야. 그런 스트로크를.
아, 왜 버그 쓰냐고.
그런 스트로크 있다고 이 새끼야.
이거 봐. 존나 잘해.
쉽구요. 너무 맛있구요. 아, 뒤로 볼까?
아, 한 방에
좋아요.
막 좋진 않아.
차근차근 가자.
<laughs> 막 좋진 않아.
조용히 해.
이건 쉽다. Good shot.
불길하다 어째?
아니야.
어우, 다행이다.
오, 공이. 아, 일자네. 끝!
아, 요즘 일자가 존나 많이 뜨는 거야.
제제이야! 성공!
아, 좋다. 이거 공 가는데.
아, 쫑이! 아.
그렇지.
Good shot.
어? 쫑이 난 게 어째 수상하다?
살았다, 살았다.
휴.
간만에 좀 치열한데?
뭐 한 요 정도? 와, 이게 황벨이네요, 용용씨.
아, 하지마. 기분 나빠.
아, 씨. 아, 내가 더 나빠.
아, 기분 나쁘지? 왜 네가 와, 양심 봐라.
Nope. <laughs> 이겨야 돼, 무조건. 아, 씨.
아, 왜 이렇게.
야, 방심하지 마, 이런 공도.
아니, 이거는 야, 이거 메이킹에 메이킹 포지션.
그냥 쳐 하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GG. 아, 미치겠네. 얘 디테일 어디부터 잡아야 되지? 뭐, 야, 각을 봐, 가능성을 봐야지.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와! 천재다. 와, 천재다.
아, 전재당. 아이고, 나도 쿠션 들어가겠네요.
아, 재밌어! 가보자.
나도 쿠션 들어. 잠깐, 회전에 얼마야?
오! 스뱅 싸움 가던가.
어? 어! 이게 회전을 좀 먹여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나.
살려주세요. <laughs>
아, 괜찮았죠? 야, 이거 뭐 칠 수 있겠어.
너 나 몰라?
누구더라?
한 번만 알라신이시여, 절 도와주세요. 아, 다시 지게 해주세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잠깐만. 어디 보여? 어! 어, 잠깐만. 이거 딱 느낌이 one four bank 각인데요? Four bank?
아, 개맛있다. 맛돌이다. 아, 안 해. 안 해. 아, 다행이다.
Four bank 각인데요?
아!
<laughs> 아, 땀나. 오케이.
아, 3 쪽으로 갔네. 아, 이거 칠만 했는데.
내 거다. 내 거야. 내가 해야 돼.
짧게 오는 건가? 자, 앞쪽 공만 건드릴 거, 앞쪽도 못 건드렸다. Nope. 아까 데이터를 또 쌓았기 때문에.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아, 콧물 나와.
굿바이. 아, 내가? 내가?
아, 이건 진짜 먹을게요.
아싸, 겐세이 오지고요. 나 이거 진짜 개지렸다.
잠깐만, 여기로 떨구면?
글로 하지 마. 별로야. 아, 얘가 치면 끝인 게 개킹 받네.
여기다. 왔다! <laughs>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진짜 왔어요. 자, 수고요!
너무 방심했다. 아! 아, 왜 저래. 나 잘 쳤는데, 그죠?
아, 다행이다.
아, 나 접색이! 아, 접색이! 아, 접색이!
자, 어쨌든 이렇게 1대1까지 왔고요. 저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희는
저희는 이제 마지막 혈투, 마지막 라스트 댄스 오겠습니다.
내일 맞경기로 올게요.
바이바이. 아.